물살을 가르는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 출발합니다. 1번 심상철, 2번 김윤현, 3번 나종호, 4번 나병창, 5번 한종석, 6번 서암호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소개양주 기록에선 1번, 5번, 4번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어제 기록에서 1, 5번 선수들만이 1승 기록이 있고요. 2, 3번 선수들 물론 입상 기록을 세웠습니다만 2번의 김윤현 선수는 3착, 3번의 나종호 선수 2착과 6착을 기록한 바 있는데요. 최근 기록 면에서는 현재 1번의 심상철 선수가 가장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또한 승수 면에서도 시즌 29승째로 가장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또한 1코스 연대율 100%를 기록하면서 인코스 배정되었을 때 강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또 소개양주에서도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요. 5번의 한종석 선수가 두 번째로 소개양주 빠른 기록, 다음이 4번 나병창 선수 순이었습니다. 이번에 김윤현 선수 2코스 50%, 3번의 나종호 선수 16.7%, 4번의 나병창 선수는 20%, 5번 한종석 선수 14.3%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모터 성적 분포는 4점 중반부터 6점 초반까지 다양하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제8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제 속도를 올려가는 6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5번 한종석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가장 먼저 턴마크를 향해 가는 5번 한종석 선수, 안쪽으로 1, 2번 선수들이 여기서 또 전복사고가 발생합니다. 4번의 나병창 선수도 충돌이 일어났고 4번의 서암호 선수가 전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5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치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턴마크 전개를 하면서 6번의 서암호 선수가 전복사고가 발생했고요. 현재 대열 앞서는 1번, 2번, 5번 선수들입니다. 5명의 선수들이 사고 지역을 천천히 우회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5번, 3번, 이어서 4번까지 현재 제8경주 6번의 서하모 선수를 제외하고 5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치르고 있습니다. 1번 심상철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향하고요. 제8경주 1번 심상철, 2번, 5번, 이어서 3번, 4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